하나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시찰 예배로 노회장님과 또한 직전 노회장님과 함께 아버지 앞에 찬양과 존귀와 영광 돌릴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처럼 온국 각처에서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며 또한 아버지 마음의 눈을 열으사 우리의 소망은 오직 주의 복음입니다. 아버지를 사랑하며 경외하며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를 간절히 소망함으로 오늘도 발길이 모았사옵니다. 주께서 아버지 우리 마음을 모여서 드려지는 예배 속에 온전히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실 주의 아버지 시찰 아버지 이구영 목사님에게 더욱더 이 마지막 때에 깨어있으라는 귀한 진리를 선포할 때 아버지 하나님 우리 심령에 감화 감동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셔서 말씀을 힘입어 나가 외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예배 시종을 주께 의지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